당나라 천보 원년, 광주 법성사. 혜능 스님이 처음으로 대중 앞에 설법을 시작합니다. 선지식들이여, 보리의 본성은 본래 깨끗하니 이 마음을 바로 보면 곧 부처입니다. 혜능은 신주에서 태어나 어릴 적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를 모시며 매일 나무를 해팔아 생계를 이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시장길에서 들려온 금강경 한 구절. 그 순간 마음이 환히 열렸습니다. 그는 즉시 결심합니다. 부처의 법을 배우러 가야겠다. 그리고 먼 길을 걸어 황매산 홍인대사를 찾아갑니다. 홍인이 묻습니다. 너는 남쪽 사람인데 어찌 부처가 될 수 있느냐? 혜능이 대답합니다. 사람에게는 남북이 있지만 불성에는 남북이 없습니다. 그 한마디에 홍인이 알아봅니다. 이 사람은 이미 깨달음의 씨앗을 품고 있구나. 그리하여 혜능은 방앗간에서 일을 하며 수행을 시작합니다. 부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당신의 마음이 바로 부처입니다. 구독, 좋아요로 마음의 등불을 함께 밝혀요.